옹공빵.
어? 셍율 셍율? <laughs> 안녕하세요. 생이에요. 오랜만에 저희 집이에요. 오랜만이죠? 저는 방금 일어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유리가 얼마 전에 얼그레이 마들렌을 먹고 싶다 해서 그걸 만들어 보려고요. 아무튼 만들어 보겠습니다. 셍율! 레시피는 설명 거기에 올려놓을 테니까 보고 따라하세요.
너 생각보다 앙큼하다?
우선 계란을 풀어줄게요. 마들렌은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살살 섞어줘야 돼요. 어느 정도 풀리면 설탕과 물엿을 넣어줄게요. 오랜만이라 민망하네요. 셍율! 그리고 다시 섞어줄게요. 마들렌은 쉬우니까 집에서도 해보세요. 특히 남자친구분들 귀찮다 하지 말고 여자친구들 좀 해주시라고요. 아시겠어요? 계속 섞어주세요. 자, 어느 정도 섞였으면 박력분이랑 베이킹 파우더를, 저거 왜 이렇게 생겼죠?
와우, 제 몰골이 왜 이럴까요, 지금? 왜 지금? <laughs>
아무튼 채 쳐주세요. 채를 쳐주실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재채기를 할 수 있으니까.
너 생각보다 앙큼하다?
사실 저는 얼그레이를 싫어해요. 뭔 맛인지 모르겠더라고. 근데 뭐 유리가 좋아하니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채를 쳐주셨으면 얼그레이 가루를 넣어줄게요. 으, 냄새가 <laughs> 향기롭네요. 정말 맛있는 얼그레이. 그리고 가루를 섞으실 땐 이렇게 중앙에서부터 조심히. 안 그러면은 떡 져요, 떡. 안 섞이는 것 같지만 어느 정도 계속 섞다 보면 섞여요. 아이고. <laughs> 읍시. 거의 다 섞여가고 있어요. 녹인 버터를 넣어줄게요. 아무튼 이것도 계속 섞어줄게요. 자, 다 섞였으면 랩을 씌워서, 저는 랩이 없어서 비닐봉투로 할게요. 저희 집에 있는 게 없거든요. 바로 구우셔도 된대요. 근데 저는 어차피 씻어야 돼가지고 휴지를 좀 더 해줄게요. 씻고 올게요! 네, 씻고 왔고요. 이제 휴지 시켜놓은 반죽을 짤주머니에 넣어서 팬에 80% 정도 짜주시면 돼요. 짜자잔! 이제 구워줄게요.
뽀송뽀송하게 올라오는 마들렌들.
말랑말랑하고
이건 그냥 틀이 없어서.
스타라리리로 따라리로 스타라리리루 따라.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이제 이거를 발라줄게요. 자, 이제 포장을 마무리했고 유리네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지금 유리가 자기가 엄청 귀여운 옷을 입고 있다는데 얼마나 귀여울지 한번 확인하러 가보시죠. 거의 다 왔어요. 응? 인간 머스타드? 응? 진짜 귀엽네?
저, 왜? 뭐야? 이거 그거잖아. 얼그레이마들렌. 어? 아닌가?
봐봐.
응? 모양이
이건 그냥 틀이 없어서.
뭐가? 어떡해. 왜 해왔어?
<laughs> 여러분, 유리네요!
우리 집이에요. 지금 카메라.
그래야 유리도 복귀 인사 해야지. 복귀하신 소감은? <laughs> 여기요. 복귀하신 소감은? 복귀하신 소감은?
아, 하지 마.
<laughs> 이건 유리. 노란 유리. 옐로우 유리. 머스타드 유리. 이쭈 유리.
유나는 쩔어.
어때요? 집 정말 예쁘죠? 여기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laughs>
퇴행성 관절염.
이런. 너무 귀여워. 병아리 같이 생겼네.
진짜 개맛있어.
떡볶이 먹을 건데.
응, 에피타이저. 야.
아, 빨리 가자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대박 귀엽죠? <laughs> 내 거 어디 있어?
너 웃니? 너 지금 웃니? 너도 웃니?
대박. <laughs> 대박 귀엽.
웃지 마.
시끄러워.
<laughs> 유리 정수리.
아.
여러분, 이거 냄새가 아주 꾸덕하답니다.
아. 하지 마.
<laughs>
아.
어머머. 안녕. Hey, sweetie. 쟤 뭐 하는 거야?
똥 싸려나 본데?
어? 똥 쌀 거야? 야, 똥 쌀 거냐고. 어머, 안녕? 일로 와. 어머, 어머, 일로 와. 어머, 안녕.
얘네 걔넨가 봐.
응. 이제 떡볶이 먹으러 갈 거예요. 어. <laughs> 와, 진짜 인간 머스타드 같아. 지금 버스다. 머스타드 씨! 핫도그에 좀 올라가 주시겠어요? 잘한 잘한.
아, 또 해줘. 앞에 보고.
<laughs> 어.
너 생각보다 앙큼하다?
어쩌나.
왜 음료수도 못 따라요?
원래 이렇게 흘려먹는 맛이 있지.
<laughs> 그럼 이거 흘린 거 먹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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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찍었어. 어머. 아, 더러워! 나 또 손가락 나왔어.
아, 정말.
내가 찍는 거 국물.
복기작 대실패다.
<laughs> 어쩌라고요?
생률. 우와, 맛있겠죠? 생률. 크리미슈. 유리는 이상한 아이스크림 크리미슈. <laughs> 에어로빅 하니? <laughs> 아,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아, 진짜. 아, 진짜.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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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진심인 거야.
아, 더러워!
예, 누구냐면 유리인데요. 절 버리고 건넜어요. 유리는 절 과연 사랑하는 게 맞는 걸까요?
슈크림 있어?
몰라.
아니, 슈크림만 먹어.
저게 붕어빵 같아요.
미쳤나봐. 왜 이렇게 귀여워?
슬리퍼 샀어요. 귀여운 슬리퍼. 그치만 사지 않을 거야. 난 모자를 자주 안 쓰기 때문이지.
아예 안 쓰잖아.
<laughs>
진짜 나 만난 이후로 진짜 딱 한 번 썼다, 스키장에. 진짜로?
근데 너무 마음에 든다.
아니야, 안 써.
안 살 거야.
냄비 나서.
<laughs> 그놈의 냄비 사자.
이거야, 이거.
그게 제일 예뻐?
완전 이거야. 제일 커.
똑같을걸? 호박 예쁘다. 나 하나는 들게 해줘, 인간적으로. 야! <laughs> 하나는 들게 해줘. 에이, 똥꼬야.
하늘 왜 저래?
쇼핑 끝. <laughs> 어.
아름다운 사람들의 도시 고향입니다.
에?
<laughs>
와, 저 떡꼬치 맛있겠다.
오뎅꽃. <laughs>
아, 유리야 무거워. 좀 같이 들어주지 좀.
아, 내가 <laughs> 듣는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 진짜 대박 구린 꼬꼬핀밖에 없다는 사실. 그렇지만 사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딱 숨어 딱 우르르 까꿍하고 나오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우르르. 같이 나와야지.
뭐?
하나, 둘, 셋. 우르르 까꿍. 마지막 기회 준다. 하나, 둘, 셋. 우르. 하나, 둘, 셋.
마지막.
우르르 까꿍.
<laughs> 날 밀었어. 에이. 귀여운 여우 형제? 아니, 뭐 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귀여운 여우 형제.
생률.
<laughs> 머리 너무 미어캣처럼 나오는데?
집에 도착했어. 이제 파스타를 해먹을 거랍니다. 출발! 손부터 닦고 올게요.
새로운 겨울 슬리퍼.
저희의 new 슬리퍼예요. 세영이가 사줬답니다. 예쁘죠? 저희 집이랑 참 잘 어울린답니다. <laughs> 컬러가 참 잘 어울리죠? <laughs> 다리. <laughs> 그냥 눕고 싶어서 누웠다는 게 학교의 정설. <laughs>
저희 이제 잘 거예요. 유리는 안녕. 셍율 셍율.
생률, 생률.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안 된다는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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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